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초강성 노조가 바로 한국에 있습니다. 민주노총 하면은 아주 우리나라에서 악명이 잘 알려져 있습니다. 전북 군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기 시내 한가운데 가구 가게들이 많이 있는데 대부분 문을 닫고 이렇게 빈 상가로 남아 있습니다. 요새는 대형 가전제품이나 이런 가구 제품도 전부 인터넷으로 주문하면은 전문 택배로 해가지고 다 배달을 해주고 설치까지 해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옛날처럼 가구점에 가가지고 가구 사는 일도 별로 없어졌습니다. 예전에 기업들 잘 돌아갈 때는 여기 사람들이 북적거렸는데 지금은 모든 가게들이 싸그리 이렇게 문을 닫고 망했습니다. 주말 오후에도 시내 번화가에는 사람 찾아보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여기는 무슨 위험하다고 아예 줄을 쳐놨습니다. 원래 이런 번화가 옷가게 많은 거리에는 음악도 흘러나오고 분위기가 조금 업돼야 되는데 상당히 침울합니다. 사람도 안 보이고, 야, 여기도 보니까 뭐 엄청 낡아 있습니다. 자동차가 안 팔려가지고 일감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밖에 없을 때도 노조는 월급을 다 받아 챙겼습니다. 지엠 자동차가 잘 돌아갈 때만 해도 군산에는 아주 활기가 넘쳤는데 딱 철수하고 나니까 바로 이렇게 쇠락을 했습니다. 문을 연 가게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다 문을 닫았고 신문에 보니까 공실이 뭐 이십오 퍼센트라고 하는데 제가 봐서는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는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폐업 안 한 가게들 중에서도 영업을 안 합니다. 불도 꺼져 있고 그냥 휴업 중인 상태인 것 같습니다. 문을 닫고 아예 영업을 안 하고 있습니다. 사람 한 명 없는 게 아니고 아예 강아지 새끼도 한 마리 안 보입니다. 이 건물은 완전히 통째로 텅텅 비어 있습니다. 이게 어제 오늘 이렇게 쇠락을 한 게 아닙니다. 이천십팔 년도 이후로 해가지고 급격하게 상권이 몰락을 했고 가게를 열었는데 다 망하고 지금은 빈 가게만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손님이 와야 되는데 이 거리 전체가 텅텅 비어 있으니까 손님이 아예 없습니다. 다른 지방에 있는 도시들도 마찬가지지만은 요새 먹을 거 입을 거 전부 온라인 인터넷으로 주문합니다. 쿠팡 딱 배달 누르는 순간에 다음날 새벽 배송을 옵니다. 뭐 시장이나 마트에 갈 필요도 없어진 세상이 됐습니다.
우리나라 노조, 민주노총 참 강성입니다. 회사가 망해도 노조는 살아야 된다, 그런 이상한 논리를 펼치고 있는데 회사가 망하고 나면은 뭐 노조가 무슨 필요 있습니까? 다 회사가 있기 때문에 노조가 존재하는 건데 그래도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지엠 철수하고 시내 구도심은 이렇게 유령의 도시로 변했습니다. 지엠이 예전에 군산에도 있었지만은 또 창원, 부평 이런 데도 공장이 있습니다. 창원도 지금 심각합니다. 뭐 지엠 자동차 잘 팔리지도 않고 또 상남동 상권도 다 죽었습니다. 지엠도 아마 조만간에 철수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시장에서 내다보고 있습니다. 예전에 군산 지엠 폐쇄되고 지엠이 한국에서 철수하려고 할 때 또 우리 정부에서 발목을 잡았습니다. 팔천억 공적자금 투입할 테니까 제발 한국에서 십 년 동안 공장을 가동시켜달라, 그렇게 요구를 해서 지엠이 근근히 한국에서 공장을 돌리고 있었는데 이제 그 십 년이 다 돼갑니다. 그러면은 법적으로 철수를 해도 자기들은 아무 잘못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지엠이 한국에서 철수하려는 세 번째 이유가 바로 노조 리스크입니다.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초강성 노조가 바로 한국에 있습니다. 민주노총 하면은 아주 우리나라에서 악명이 잘 알려져 있습니다. 민주노총이 엄청 세를 많이 키웠습니다. 창원에도 민주노총이 있었지만은 예전에는 대기업만 이렇게 소속이 돼 있었는데 지금 조그만한 중견, 중소기업까지 다 민주노총이 흡수를 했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이 다니는 회사에서도 민주노총이 접수를 하러 왔었답니다. 갑자기 회사에 무단으로 침입해가지고 수십 명이 와서 인사팀장 끌어내 이러면서 인사팀장을 폭행하고 결국에 노조를 만들었답니다. 민주노총 간부들이 회사로 무단 난입을 하자 인사팀장이 그걸 막았는데 그 민주노총 사람들한테 폭행을 당해서 인사팀장은 결국에 코피까지 흘렸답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상식적으로 그 인사팀장이 민주노총을 상대로 해가지고 고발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고발은 없었습니다. 그 회사 사장이 야, 더 이상 시끄러운 거 안 된다. 좋은 게 좋다. 인사팀장 네가 좀 참아라. 이러면서 무마하면서 넘어갔답니다.
없습니다. 자기들이 필요하면은 폭력이고 뭐고 가리지 않습니다. 기업들이 철수하고 나면은 이제 일자리도 없습니다. 사람들은 또 새로운 일 찾아서 다른 지역으로 떠나고 결국에 지역은 몰락을 하는 겁니다. 일자리 없으면은 다 거지 됩니다. 공실 줄인다고 청년 창업 우리 세금 들여가지고 지원을 했는데 결국에 다 쫄딱 망했습니다. 결국 일자리 기업이 없으면은 아무것도 소용없는 겁니다.